네, 2012년 KBS 연기대상 네티즌상입니다. 두 분입니다. 송중기 씨, 문채원 씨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송중기, 문채원 씨는 KBS 드라마 세상 어디에도 없는 착한 남자에서 활약을 하며 네티즌 여러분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사랑비의 윤아 씨도 함께 나와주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죄송합니다.
윤아 씨는 올해 사랑비에서 활약을 하며 네티즌 여러분의 열렬한 지지를 받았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 음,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감사드리고요. 왜 이렇게 시상식만 되면 이렇게 감동도 있는데 떨려서 막 눈물이 나오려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팬분들 너무 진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네. 이게 너무 좋네요. 상 받으니까. 막 머릿속이 하얘지는데, 아까 제 친구 광수 씨가 상을 못 받아가지고, 왜 지금 굳이 언급했냐는 표정인 것 같은데, 이 상을 제 친구 광수 씨와 함께 하겠습니다. 네.